또
여기야. 아, 너무 손이 아프다.
停車駅はまもなくにばん乗り場から特急ラピータアルファ。
밑에는 라떼로.
号車は後ろです。
오. 아, 자꾸 좌측 통행이 안 익숙해.
하하. 여기 에스컬레이터 가는 거구나.
뭐가?
어디로 가야 될지 좀 보고 가자.
응.
그냥 쉽게 쉽게 큰 길로 갈까?
응.
대박. 사진 좀 찍어야겠다.
맛있는 냄새.
왜?
아,
이거
앞으로 쭉. 개가 움직인다. 그냥 명동 같아. 아, 나 카메라 안 가져왔다. 네, 찍으면서 먹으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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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뜨거워? 안 먹어야겠다.
어, 어, 어. 이거고.
그래?
어.
이건 뭐야?
타코야키.
타코야끼?
타코야키. 어? 공부하면 닭 한 마리?
어디? 밥 먹으러 가자고.
어머, 관광지야.
되는 데에서 무조건 카드를 약간 추가하긴 해.
응. 너 뭐 추가할 거야?
콜라 먹고.
느끼할 것 같아. 끝? 아니야, 이거는
어?
뭐라는 거. 요거.
응? 콜라, 콜라.
아, 아, 어?
어. 영수증, 영수증.
닮았다.
응. 김수한테
음, 날개가 있어. 이거 얼마지?
구천팔백 원.
네.
그게 더 싸, 이거보다.
그래?
어. 아니, 나 이거 내 친구 하나 사줄까? 내 친구, 아, 천이백이긴 해.
얼만데? 어. <laughs>
아, 근데 뭔가 괜찮거든?
응.
근데 뭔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좋겠어.
야, 이걸로 공항용 계산기 이걸로 쓸까?
응.
근데 공항용이 아니야. 음, 귀여워. 샤프.
고양이 캐릭터 아니야.
얘 악마야. 히히. 팽도리는 없네.
응.
팽도리 맨날 없어.
음.
걘 팽도리가 아니야.
알아.
야, 하치모 봐봐. 진짜 귀엽다. 진짜 봐.
귀여워.
소 세 마리네.
귀엽다. 음, 음.
응? 둘이 안 친한가 봐.
안 친하겠지.
친한.
그냥 집 가서도 입을 수 있고.
응.
오, 진짜 자전거가 많긴 하다.
아, 추워.
근데 우리나라 자판기 좀 많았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잘 안 쓰지 않나? 있어도?
아니, 그러니까 좀 이게 신기한 자판기가 많이 생기면. 내 친구 말로는 돈까스 자판기도 있대.
그래? 초점이 안 잡히네, 이거. 오늘은 야키니쿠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응. 가, 가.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그냥 폰이 어두워.
나도 배고파. 냄새 맡아서 그래.
응.
아,
좀 예쁘게 올려봐. 좀 예쁘게 올려보라고.
예쁘잖아.
아니, 나 블러셔.
어, 이거 사자.
아, 난 좀 핑크핑크한 거 생각하고 왔는데.
이걸 사야 돼.
이거?
그거 이 호.
이거?
근데 그거 테스터가
음. 이것도 이쁜데?
우리 똑똑똑. 얘가 진짜 귀여워.
응, 그래. 이게 진짜 귀엽다니까?
두 개?
응. 빵 뭐 사지? 아, 빵 사고 싶은데.
아니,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그래, 똑같은 거긴 하네.
근데 왠지 오른쪽,
이거?
아, 아니다. 왼쪽? 어, 치킨 무스비도.
근데 이것도 맛있겠다. 유부. 응. 난 근데 약간 이것도 그냥 먹고 싶어. 그냥 밥. 그리고 게, 간장 계란밥 있네. 아닌가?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
응. 이거 없고. 불서징? 난 이거 어디다 넣지?
이게 좋다니까?
よん号車は座席指定車両のため、座席指定券が。
Transfer here.
하는 게 온다.
응.
이거 쳐봐.
저거 맞아.
여기가 더 훨씬 이쁠 것 같아.
나. 근데,
그러니까 이게 기...
근데 대신 좀 할 게 없겠지.
아니, 우리는 솔직히 그 오사카에서 말고는 밥 먹고 카페 간 거밖에 없어.
하긴.
근데 여기가
근데 내가 찾아놓은 맛집들이 다 그쪽이었어.
하지만 근데 여기가 오히려 카페랑 이런 게 더 이뻐서 더 갈 데가 많았을 것 같아.
어, 맞아. 그리고 더 조용해.
어, 이거 봐. 그냥 영상만 찍는다.
응, 그냥 보기만 해도 돼.
일단 밥 줄 있을까 봐. 아니, 모자 꼴뚜기 같다고.
뭐 먹을 거임?
이거 시키면 안 돼. 이거 같이 먹자.
먹어봐. 콜라 왜 이렇게 작음? 이게 사천 원.
가로로 너무 별로야. 아니, 영상이야.
니 스토리 올리라 그러는 거잖아. 우와, 뭔가 영화에 나올 것 같아.
그냥 동영상이니까 그냥 알아서 캡처해.
사진 찍어야지.
아, 목말라. 여기서 찍는 거야?
여기서 찍어도 되지. 찍어줘? 더 들어가?
목걸이.
꼬리.
언니는 얘가 좋아, 얘가 좋아?
나 코리라코나.
이거?
응. 내 잠옷.
이거 립밤이야?
그런 듯? 핀 귀엽다, 핀.
아니, 이거 다 귀엽다.
그니까. 근데 위에 지우개 같이 생겼어.
어, 아닌 듯. 아니, 이거 다 귀엽다. 이 얘랑 얘랑 다른 캐릭터구나. 얘는 뭐야?
그러네?
얘 약간 신, 신 캐릭터 같지 않아?
색깔만 달라. 엥? 그러게.
아니다. 얘 원래 있었던.
자식이었어. 뭐라는 거야? 응? <laughs> 뭐라는 거야, 혼자?
이거, 아니, 이거 다 이쁜데 얘 콧구멍만 좀.
어, 그니까.
이건 뭐야? 입욕제다. 이렇게 주는 거네. 우와, 이런 거 세트 괜찮다.
좋다. 약간 선물용.
어, 리라쿠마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나는.
진짜?
아니, 딱히 몰라.
나.
이거 되게 귀엽다.
그냥 케이스네.
음.
근데 비싸.
근데 별로. 근데 더 좋아 보인다.
돈키호테보다 비싸. 그니까.
이거는 자석이네. 음, 접시다. 이만한 접시를 어디 갔어?
그러게. 첫 잔인가?
소스? 뭐 없다, 여기.
자석이야? 이거 먹는 건가? 먹는 건가?
그것도 그냥 이 병아리가 나는 거야. 이거는 뭔데? 이거 그거네. 그 내 거 달려있는 털. 근데 진짜 귀엽다.
이거 달면은 가족관계 확인.
이 질이 좋아.
응. 귀여워. 이거 작은 거 귀엽다.
확실히 질이 좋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
근데 이게 이천사백이십 엔.
어, 난 얘가 너무 좋아.
어, 사줘.
돈 없어. 우리 이제 별로 안 남았어, 돈.
우리 이제 아껴 써야 돼. 진짜 귀여워. 오. 자취방에 넣고 싶어. 이거 진짜 귀여워.
어?
근데 이건 좀 징그러운데?
음, 가격이 나쁘진 않음.
이거 먹을까? 나쁜데?
왜?
만 원 너무 이게.
근데 원래 이런 그런 거 사보면은 별로 먹고 싶은, 근데 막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긴 해.
그러니까 약간 맛으로 먹는 게 아니지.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행궁동 인정.
약간 응.
약간 옛날 건물들? 이 지금 아까 시식한 거 먹었는데 너무 매운데?
미피다, 미피.
어디 어디? 어, 미피. 근데 이 접시 진짜 뭐지? 그냥 스몰 디시네? 이거 진짜 귀여운데?
빵. 근데 나는 색감이 이것도 이랬으면 좋겠어.
구름빵 같아. 나도 이게 더
이런 접시. 이게 아,
이것도 뭐야? 아, 그거 시식 괜히 했어.
삼 초만 아직도 와?
아니, 그냥 매워.
응.
얘는?
발 움직일 것 같아.
어, 귀여워.
아, 얘 똑같네. 근데 이게, 아, 얘도 이거고 있어.
나 이게 제일 귀여워.
응.
어? 빵도 팔아.
대박.
뭐야? 계란말이야.
헐.
뭐가 없어.
아, 음.
맛있겠다.
아니, 뭐 별로 없는데, 뭐. 응. 카페가 아니라 무슨 밥집 같아.
약간,
우와, 대박.
뭐, 이거 할까?
근데 왜 이걸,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왜 이렇게 팥빙수 같지?
이거 약간 팥빙수 같은 느낌?
어, 이거 맛있네.
우와, 저거 뭐야?
싸다.
언니 키즈?
어디, 어디? 아, 이거?
무슨, 아니, 어린이만 먹을 수 있다고?
어린이 파르페래. 그니까.
좀 그런 거 아니야? 좀 맛있어 보이는데.
그러면 이거 할까? 그냥 리뷰를 먹어볼까?
응.
핸드폰 보지 마.
아니, 무슨, 방송 켰는데 핸드폰 보지 말라고 그래.
음, 맛있는데?
나와.
어?
언니 팔이 너무,
아, 나?
언니 에어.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다 눌러붙어? 아니, 이거, 이 겉에가 먹고 싶은데. 근데 아니, 겉에가 먹고 싶은 건데.
반대쪽? 아, 여기?
응.
그래? 아, 뭐야.
그냥 갈라 했는데.
그니까. 추워.
우리 지금 가자.
왜 이렇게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오.
이걸레니?
평화로워. 진짜 많은데? 여기도 진짜 많아. <gasps> 저기도 진짜 많아, 저기.
제로 한 명이었던 거 약간 더 추워서.
지금 다 돌아갔어? 아, 귀여워. 아, 추워. 추워.
미쳤나봐, 우리가.
그 오타루 거기 같지 않아? 삿포로? 삿포로. 어. 야, 되게 많아. 음, 여기서 양말 샀네. 유채원. 그때 이거 사줌. 이렇게 저거.
어.
바로 집으로 가네.
가자, 가자.
카메라 한 번만 찍어보자. 예쁘다.
근데 이거는 뭐 지나가야 되니까 어차피 지나가야 되니까 다리를 여기서 찍고 지나가.
응, 응. 아니, 난 이걸 찾은 게 너무 기뻐.
안 여기 있네.
우리 계속 해주는 건가? 우리가 해먹는 건가?
근데 그 학교의 상담 선생님이 사실 나이 들면서 점점 사람들이 다 맛있네.
뭐야?
당연하지.
음.
젓가락으로 먹는 거에 감사해.
요 정도의
아, 그 정도예요?
新今宮です。新今宮の次は天下茶屋に停まります。